전국 각지에 여행 가볼 만한 곳, 그리고 먹어봐야 할 음식, 또 구매해야 될 특산품 여러 가지가 한 곳에 모이는 오늘 이천이십삼 K-웰니스 푸드 앤 투어리즘 페어에 왔습니다. 정말 다양한 지자체들과 관련 기업들의 부스가 있는데요. 오늘 제가 좀 특별히 가보고자 하는 데는 Gyeongsangbuk-do 의성입니다. 오, 여기. 아니, 의성이 고향이랑 가까워서 좀 많이 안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마늘 왜 떠오르는 게 별로 없네요. 안녕하세요. 저기 백엽차가 어떤 차인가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백엽차는 이 우리나라의 전통 약차입니다.
아, 처음 들어봐요.
우리나라 전통 약차인데 이제 의성군에서 복원해가지고 지금 생산 판매하고 있어요.
아, 아, 예전에 있었는데 최근에 잘 없다가 복원을 한 차.
네. 그렇죠, 그렇죠.
어, 근데 효능이 되게 많네요.
네네. 효능이 많고 여기 효능은 전부 다 논문에 쓰여져 있습니다, 지금.
이 정말 다섯 가지의 정말 많은 효능 중에서 대표적인 효능 하나를 꼽아주신다면 어떤 걸까요?
대표적인 효능은 이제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해줘.
아, 예.
혈관 건강에 완전 좋은 차입니다.
혈액순환에 도움을 줄 수 있겠네요.
네네. 피를 깨끗하게 해줘요.
벌써 들으,
저 두 잔째입니다.
그냥 드셔보세요.
아, 찍고 있는 동안에.
예, 솔향도 나고 자세 달콤한 향도 나고.
확실히
차 하나에 두 가지 향을 가지고 있어서 차 전문가들도 이거 인정한 상태예요.
오, 이 자세 고소한
느꼈어.
잣향.
맛은 밑으로,
예, 그렇죠.
예, 잣향이 딱 있어요.
네.
솔의 향긋한 향은 위로.
굉장히 블렌딩이 잘 된 느낌이에요.
음. 아니, 맛도 부드럽고 뭐 쓴맛도 없고
이게 잣나무 잎 효능.
향긋해요.
아, 이게 사실은 이게 솔의향 같은 경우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음.
근데 요거는 그런 향이 아니고 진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 잣향, 그 잣향이랑 딱 분류가, 분리가 쫙 돼요. 그래서 어, 향이 너무 좋아.
오. 오, 여기 백엽차가 쫙 이렇게 많네요. 온라인 최저가보다 싸게 판매하고 있구나. 의성 마늘 유명하니까 마늘은 알겠는데 양파차도 있네요. 양파차랑 마늘차는 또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지금 양파 껍질하고 요 잣나무 잎을 요 블렌딩한 차입니다.
예.
요거는 이제 양파 향도 나고 또 솔향도 나고, 그래서 양파의 불편한 그런 맛은 전혀 없어요.
아, 아 진짜. 오, 양파 그 매운맛이 없네요.
그런, 그렇죠.
소량만 남아있네요.
솔향도 나고. 얘도 그 향이 두 가지죠.
아, 예, 예.
양파 향이 나고 솔향이 나고.
그 달짝지근한 맛을 기대를 했는데 처음에는 그 맛이 없었어요. 근데 마시다 보니까 미묘하게 날듯 말듯 살짝 달콤한?
제 생각에는 이런 차들이요, 그냥 먹는 것도 너무 좋은데 저 같은 사람들은 라면 끓일 때 이런 거 같이 해서 먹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정말 좋은 포인트네. 이거 육수로 해도 돼요.
아,
심지어 믹스커피 먹을 때도 이 차물로 믹스커피를 마시면 텁텁한 게 없어져요. 좀 깔끔해요.
생각도 못 해본 방법인데.
그 라면 끓일 때도 이 차로 라면 끓이면 국물이 맛있어요.
오, 양파차는 양파 냄새가 없었는데 마늘차는 혹시 마늘 냄새가 납니까?
마늘도 마늘에 지금 불편한 맛은 다 없앴어요. 그 마늘에 약간 구수한 향이 나고 그리고 또 솔향이 나고.
색깔이 점점 짙어지고 있는데 성분은 다 보존이 돼 있는 거.
그렇죠. 성분은 마늘 껍질은 마늘 알맹이보다 알리신이 일곱 배 더 많아요.
향만 없앤.
예.
와, 이거 대박인데?
그래서 마늘의 불편한 향이 없죠, 지금.
그냥 솔잎차 느낌이에요, 진짜.
그럼 셋 중에 어떤 게 제일 좋으세요?
와, 이거 어렵다.
맛과 향은 얘가 최고 좋습니다.
어, 이, 이건 사실 못 골라, 이거는.
<laughs> 아, 그래요?
고르기 힘든데, 진짜 백엽차가 오리지널.
얘죠. 전 얘예요.
어.
얘 무조건 얘.
그냥 백엽차 한 세 번 마실 때 양파차, 마늘차 한 번씩?
오늘 라면 끓일 때 이걸로.
어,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오, 근데 의성 마늘은 워낙 유명하니까 많이 알려져 있고 저도 알고 있었는데 양파차라든지 특히 백엽차라는 건 처음 알았네요.
이제 의성군에서 복원해서 이제 생산 판매하는 차죠. 우리나라 전통 약차입니다.
아,
이게 다른 것보다도 최초 복원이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어.
최초 복원 생산. 슈룹 십삼 화에 나왔어.
잠들기 전에 마시면 숙면에 좋은 백엽차 옵니다 하면서 슈를 나왔어요.
아. 아, 그랬고 의성에 또 백엽차 말고도 또 다른 사람들이 관심 가질 만한 제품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마늘, 그 다음에 뭐 농산물 중에 뭐 자두나 뭐 복숭아, 사과.
예. 아.
오늘 뭐 소개해 주실 거 있나요?
아, 나, 어, 여기 많네.
이 보면 이제 마늘로 이렇게 다양하게 뭐 분말, 뭐 다진 마늘, 깐 마늘 이렇게 먹기 편하게 나와 있죠.
와, 예. 아, 요건 제가 집에서 쓰고 있어요. 먹고 있어요.
네,
마트에 있어, 마트에 있어. 중국산하고 완전 달라요.
이거 비싸, 이거 비싸요.
진, 비싸고 좋아요, 이거.
그 다음에 또 이제 요렇게 이제 건강에 좋은 이게 흑마늘로 만든 여러 가지 제품들.
의성에도, 의성에도 홍삼이 있습니까?
의성에 이제 홍삼은 없지만 이제 요런 관련된 제품이 이제 의성에서 만들고 있죠, 이제.
아, 아, 예. 아, 또 의성 사과 유명하잖아요. 사과 고추장.
네네.
사과 고추장은 처음 봐요.
다양한 육차 제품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아, 아, 최근에 나온 거죠?
예, 예, 맞아요.
제가 대구 살 땐 이런 거 없었거든요.
네, 맞아요. 사과 고추장, 마늘 고추장.
근데 사실은 사과 고추장은 있었기는 해요.
아,
사과 식초랑 연결이 다 돼.
아, 뭐 마늘은 워낙 뭐 의성이 넘버원이니까 유산균 제품도 있었군요.
네.
네네.
이 집에 하나씩 다 있잖아요, 이거?
흑마늘은 너 먹지 한 번씩.
네.
아, 이거 이제 힘들 때 하나씩 먹으면 힘 좋아 이거.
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제품 만드는 거는 이제 일 차 이제 농산물을 가지고 이 차, 삼 차, 이거 육 차 이제 가공 제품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의성이란 지방 도시도 가공품을 생산하는 그런 어떤 도시로 지금 만들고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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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사실 뭐 저렇게 깐 마늘, 다진 마늘 이것만 생각하다가 아니면 이제 햄에 마늘 들어간 정도? 그 정도만 하다가 이렇게 마늘을 응용한 이런 여러 가지 뭐 흑마늘이라든지 그다음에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 줄 몰랐습니다. 근데 또 그뿐만 아니고 또 의성의 유명한 또 사과로 만든 고추장이라든지 이런 제품들을 알게 돼서 너무 재밌네요. 저도 이제 예전에 대구 살 때 보면 의성에 갈 일이 사실 많지 않았거든요. 의성에서 뭔가 좀 여행해 볼 만한 곳, 가볼 만한 곳 한 군데를 딱 대표적으로 추천해 주신다면 어떤 데가 있을까요?
고운사.
고운사.
예, 고운사가 신라시대 천년 고사찰이에요.
예. 아, 예, 알죠.
영주 부석사 아시죠? 동화사 아시죠?
예.
그 절들이 전부 다 고운사 산하에 있던 절이에요.
아, 진짜 그, 말살, 예.
그만큼 고운사가 예전에는 세가 굉장히 큰 절이었어요.
아,
그래서 최치원이 그 고운사에 또 얼마 동안 머물면서 거기서 이제 자기는 신선이 되고 싶어가지고 그쪽에서 이렇게 살았던 적도 있거든요.
예. 예. 아. 예. 아, 그,
고운사에 가면은 천년 송림길도 있고 이제 천년 흙길도 있고 산책로도 굉장히 좋아요.
아. 만약에 의성을 여행한다고 할 때 뭔가 요즘 그 인스타그램 사진 많이 찍잖아요.
네네.
정말 멋진 사진 찍을 만한 포인트 한 군데를 알려주신다면 어때, 어디가 있을까요?
사진 찍을 만한 멋진
사진 찍기 정말 좋은 포인트.
포인트 너무 많아가지고.
예. <laughs> 어, 그러면 이거, 예.
근데 고운사의 천년 송림길이 좋아요. 그 송림길에 소나무가 정말 굽이굽이 높이 이렇게 치솟아 있는데 그 배경으로 사진 찍으면은 정말 멋있어요.
아, 고운사의 청년 송림길. 예. 아, 아, 이거 영상 찍어도 멋있을 것 같네요.
네.
오.
저도 제 카톡에 프로필 사진에 그 사진이 있는데 정말 멋있어요.
예. 아, 오늘 여러 가지 지금 뭐 백엽차를 포함해서 또 여러 가지 마늘을 응용한 제품, 그리고 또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고운사라든지 멋진 포인트들을 알게 됐는데, 혹시 이런 의성의 매력, 어떤 의성을 대표할 수 있는 어떤 매력이 하나로 딱 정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사실은 인구 고령화 뭐 그 다음에 그런 게 좀 많았는데 지금은 오히려 급반전돼 가지고 젊은 사람들도 많이 이제 다시 유입을 하고 육 차 가공 제품도 굉장히 다양한 아이디어로 가공 제품도 많이 나오고 새롭게 뭔가 활력이 넘치는 도시로 지금 변하고 있어요.
예. 아, 예. 아. 요즘 인구 소멸 지역 이런 것들이 많은 이슈가 되고 있는데 젊은 사람들이 오히려 늘어난다는 게 좀 놀랍네요.
네네. 네네.
어떤 그런 진짜 그 매력들의 활력이라는 키워드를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여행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상품들 한번 꼭 찾아가 보고 싶게 만드는 도시입니다.
마늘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마늘.
마늘 때문에 애들을 잘 낳는 거지.
자, 이거
<laughs> 정력 마늘.
자, 고생하시는데 자, 이거 하나씩 드세요.
아이고.
이게 흑마늘로 만든 겁니다.
아유.
아. 오, 진해, 엄청 진해요. 아, 기존에 먹던 흑마늘하고 완전 달라요. 그 마늘 특유의 그 역한 냄새도 없고 살짝 달콤하고 근데 엄청 진합니다. 그냥 이거 한 번에 많이 마시면 그 진한 풍미 때문에 힘들 거예요. 천천히 조금씩. 아, 이거 진짜 내 취향 저격인데? 이건 진짜, 진짜 다 빨아먹어야 돼. 아, 최고 최고 최고. 어, 정, 정말 흥미로운 경험이었습니다. 이렇게 마늘을 또 이용한 여러 가지 제품, 또 지금 방금 제가 먹었던 흑마늘, 어, 정말 멋진 맛이었고요. 그리고 사실 백엽차 정말 놀라웠습니다. 백엽차라는 존재를 아예 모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뭐 양파차라든지 마늘차를 포함해서 이렇게 잣과 솔잎을 웅룡아, 이런 멋진 차가 있다는 것도 알게 됐고, 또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고운사라든지 또 그런 천년숲길 이렇게 가볼 만한 곳, 그리고 역시 의성의 매력을 한마디로 압축하자면 활력, 어, 정말 의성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알게 됐습니다. 사실 대구 살 때만 해도 의성에 대해서 이 정도로 몰랐었는데 오늘 그 K-웰니스 푸드 앤 투어리즘 페어를 통해서 의성의 새로운 매력을 발견하게 돼서 너무 기쁘네요. 여러분께서도 멋진 국내 여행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활력이 넘치는 의성군으로의 여행 어떠세요?